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더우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루를 지내시나요? 네, 저도 오늘 오전 내내 너무 더워서 아무것도 못하고 이따가 이제 해가 살짝 또 기울어지는 시간, 전부자가 움직이는 <laughs> 시간입니다. 저는 약간 야행성이라 좀 늦은 시간이 되면 에너지가 솟아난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단애의 여왕이에요. 단애의 여왕 뿌리가 좀 있는 아이고, 요 아이 분갈이 한번 해보려고 영상 켰습니다. 요거는 우리 밴드 회원님이신 자희님 건데요. 밴드 라이브 시간에 공구를 이렇게 받으셨다가 가지러 오실 거예요. 요것도 7월 한 다음 주 정도나 가지러 오실 건데, 제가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두면 오셔서 화분하고 다육이하고 이렇게 이제 해 놓으신 거를 가져가실 예정이라 제가 오늘은 요 단애의 여왕도 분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단애의 여왕은 지난번에 키우기 또 이렇게 분갈이 한번 영상을 올려드렸고요. 그러고 나서 인기가 굉장히 좋았던 아이죠. 예, 단애의 여왕은 이렇게 아프리카 식물이고요. 예, 구근이 자라는 아이고 꽃도 또한 아주 예쁘답니다. 단애의 여왕 꽃 한번 우리 볼까요? 네, 요즘 이렇게 단애의 여왕이 한창 예쁘게 꽃을 피울 때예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꽃이 폈고요. 이쪽 아이는 살짝 꽃이 폈다가 이렇게 진 모습이죠. 네, 이 아이는 이렇게 구근이 크는 아이고, 구근이 보면 이렇게 큰 아이, 이렇게 큰 아이 있고요. 꽃은 제가 좀 분갈이 할 아이는 꽃이 없어도 요 꽃은 저렇게 꽃대가 나오고 나면 꽃대는 또 금방 자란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키우시다가 꽃이 지고 나서 별로 모양이 안 이쁠 때 요 지금 순을 잘라 버리시면은 밑에서 이렇게 새로운 순에서 또 이렇게 자라면서 요 부분을 잘라 버리세요. 꽃 피고 안 이쁘면. 그러면 요게 새로운 순이 또 올라오고 거기서 이렇게 또 꽃대가 잡혀서 이렇게 예쁜 꽃이 핀답니다. 꽃이 예뻐요. 요렇게 예쁘답니다. 그래서 자, 여기 있는 아이들도 이미 다 판매가 된 아이들이에요. 네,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고요. 예, 단애의 여왕은 생각보다 물을 많이 먹는 아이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미리 점 찍어둔 요 화분에다가 여기에 있는 단애의 여왕을 털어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일단 깔망 깔고, 네, 깔망은 제가 이렇게 굵은 망을 하나 깔고요. 플라스틱 망 깔고, 그 다음에 조금 예민한 섬세한 망을 하나 깝니다. 모래 안 빠지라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일단은 밑에 굵은 마사 좀 넣겠습니다. 굵은 마사 넣고요. 자, 배합토는 넣는데 제가 쓰는 배합토가 항상 3대7 정도 되는데요. 요즘 여름이라 2대8로 해놨거든요. 그래서 맨 밑에는 2대8 정도의 흙을 넣고요. 단애의 여왕이 들어가는 자리 부분은 3대7로 된 흙을 넣어줄 거예요. 단애의 여왕도 구근도 자라지만 꽃이 피는 아이라 영양이 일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쇼벨로 상토를 이렇게 살짝 더 섞어줍니다. 그래서 약간의 영양분을 조금 더 주는 거죠. 이렇게 하고, 단애의 여왕은 제가 키웠는데 저는 그냥 무던히 잘 큰다라고 생각을 하고 물도 그냥 아무 때나 수시로 주고 이렇게 쉽게 얘기를 했는데, 농장 사장님, 요 단애의 여왕 키우시는 사장님은 요 아이도 과습을 하면 녹는다네요. 그래서 물은 될 수 있으면 일정하게 주시는데요. 일정하게 주시더라도 이 아이는 다른 아이보다는 물을 좀 넉넉히 먹는다라고 생각하세요. 예, 창이나 요런 아이들 요즘 물 주면 큰일 나는데 이 아이는 요즘 물 줘도 물도 잘 빨아들이고 잘 먹고요. 꽃이 피는 저런 모습일 때 물을 일정하게 한 4, 5일에 한 번 정도 안 주면 꽃이 안 피다가도 물을 주면 더 활짝 피는 또 그런 아이랍니다. 물을 아주 상당히 좋아하는 아이죠. 자, 이렇게 뽑았습니다. 요 아이가 뿌리는 별로 없네요. 요런 모습이네요. 여기에 새 뿌리가 이렇게 있고요. 자, 요 아이를 한번 심어 주겠습니다. 단애의 여왕이 꽃이 피면은 우리 어릴 때 그 담장에 피던 그 조그매한 나팔꽃 있어요. 큰 거 말고. 예, 그 아이를 많이 닮았는데요. 꽃색도 예쁘고, 우리가 이제 다육이만 키우다 보면 꽃을 오래 보는 아이들이 별로 없어요. 다육이는 꽃을 안 보고 거의 다 잘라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 살짝 우리 다육맘님들이 요 단애의 여왕에 또 약간 재미를 들이신 것 같아요. 예, 단애의 여왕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즐겨 찾고 계시네요. 예, 구하기가 쉽지 않아요. 구근이 이렇게 큰 아이들이 흔치가 않아요. 농장도 이 정도로 사이즈를 키우려면 꽤 많은 시간이 필요로 하니까, 어릴 때 그냥 다 쓱쓱쓱 내버려서 이렇게 큰 아이를 만나는 게 쉽진 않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제 날씨가 정말 아까도 제가 처음에 얘기한 대로 워낙 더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요즘 분갈이 해도 되는가 하는데요. 분갈이를 안 하는 게 더 좋은데 저희 같은 경우는 분갈이를 안 할 수가 없어서 매일 분갈이를 하거든요. 근데 다만 분갈이를 하시고 나서 물을 주지 마세요. 일기 시원할 때 물 주는데 그렇게 줄 때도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 게, 오늘 비가 와서 시원하다고 물을 줬는데 그 다음날 온도가 지금처럼 이렇게 뜨겁게 푹푹 찐다 그러면 아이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요. 분갈이 해 놓으시고 물은 한동안 안 주시는 걸 더 권해드립니다. 어느 정도 열대 현상, 요즘 열대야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낮에는 이렇게 푹푹 찌는데 저녁에 해만 지면 엄청 시원해요. 그래서 열대야는 없는데 그래도 물을 주는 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자, 우리 밴드 회원님들은 이제 이렇게 찜을 하시고, 제가 이제 매장을 냈습니다. 한플라워 아울렛이라고 여기 용인 남사에 있는 데고요. 여기 이제 매장을 내다 보니까 옛날에는 온라인으로만 제가 공고를 했는데 요즘 오프라인 매장을 내니까 많은 님들이 찾아오셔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수요일 제가 밴드방에서 또는 일요일 이렇게 밴드방에서 라이브로 공구한 다육이 화분 이런 아이들을 심어 놓으면 찾으러 들어오십니다. 주말에 직장 조금 이제 뭐 휴가 받아 오시는 님들도 계시고, 예, 뭐 지금 이제부터는 휴가철 또 들어갈 때고, 예, 애기들 방학 들어가고 이러니까요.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해 놓으면 이제 겸사겸사 오시는 거죠. 매장도 한번 들리고 얼굴도 한번 보고 또 이렇게 오셔서 다육이 분갈이 해 놓은 것도 찾아가시고 이렇게 힐링하러 오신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이렇게 단애의 여왕 하나이를 분갈이를 해봤고요. 자, 이 아이는 지금 얼굴이 하나, 둘, 세 개 정도 이렇게 올라왔는데, 예, 여기에서 이제 꽃대가 저렇게 올라와서 필 거고요. 꽃이 피고 난 다음에 만약 오갈이 들거나 낙엽이 지거나 모양이 안 이쁘다 하면 잘라 버리시면 됩니다. 깨끗하게. 그러면 요 나무 있는 어디에선가 또 움이 터서 이렇게 싹이 자라준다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단애형은 특별하게 병충해가 있는 걸 못 보고, 아직까지 무탈하게 잘 크는 모습만 봤는데요. 뭐 이 아이도 똑같이 살균 살충은 다른 다육이들 해줄 때 같이 옆에서 해준답니다. 특별하게 단애의 여왕이 뭐 깍지, 응애, 뭐 무름 이런 게 온 거를 못 봤어요.
그냥 항상 다육이가 제일 위험한 거는 요즘 같은 한여름 북더위에 물이죠. 물이 많으면 흙이 너무 뜨거워졌을 때 세상 없는 어떤 식물도 푹푹 삶는 뜨거운 물에서 살아남을 식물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여름에 물 주는 것만, 네, 너무 많은 양 또는 너무 뜨거운 데 노출되지 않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구근이 이렇게 약간 보이게 이렇게 심어주면, 네, 멋있죠. 자, 이렇게 심었고요. 네, 단애의여왕 이렇게 심었고, 자, 요 아이 놔두고 우리 자이님 아이 하나 더 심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심어줄 아이는 슈미미티입니다. 요즘 제가 아주 열심히, 네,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요 아이 슈미미티. 제가 너무도 이뻐서 저도 여기저기 많이 심었고요. 오늘은 슈미미티 우리 자희님 요렇게 프릴이 있는 예쁜 화분에다가 슈미미티 두 포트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자, 슈미미티 요 아이는요, 포트는 10,000원짜리, 15,000원짜리, 2,000원짜리 여러 개가 있는데 요 포트는 15,000원짜리 포트를 오늘 두 개를 여기다 한번 합식을 해 볼게요. 자, 밑에 일단 굵은 마사 한번 깔고요. 자, 슈미미티도 이렇게 보면 풀에서 흙에서 이렇게 좀 자라면서, 예, 꽃을 많이 보는 아이고 피고 지고를 계속 반복하는 아이라 상토 비율이 다육이보다는 훨씬 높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도 일반 배합토에다가 상토를 살짝 더 섞어 주겠습니다. 자, 상토를 이 쇼벨 큰 거 하나로 푹 떠서, 자, 맨 밑에 굵은 마사 깔고 2대 8로 되어 있는 흙 밑에 살짝 깔아주고요. 상토 비율을 한 40% 정도 넣어줬습니다. 왜냐하면요, 화분은 일정한 크기인데, 슈미미티가 두 포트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좁은 공간에서 두 아이가 자라려면, 영양이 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상토 비율을 평상시보다 살짝 더 높였답니다. 자, 슈미미티 두 포트 손질 한번 해볼게요. 네, 쑥 뽑아집니다. 슈미미티가. 자, 이렇게 한 포트. 요 포트가요, 작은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던 그대로 한 번 더 큰 포트에 옮겼는지 뽑으면 이렇게 모양이 딱 나옵니다. 이렇게. 자, 한 포트 더 뽑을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슈미미티를, 예, 화분이 이렇게 예쁜 장미 레이스 앞에 또 장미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앞부분으로 잡고 하나이를 요런, 예, 초화도, 예, 요런 꽃도 다 얼굴이 앞뒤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앞쪽 약간 낮은 쪽을 앞으로 잡고 하나이, 또 여기 하나이를 심어서 두 아이를 한번 자세를 잡고요. 오, 너무 풍성하네요. 예, 풍성합니다. 아우, 너무 이쁜데요. 저는, 예, 오리, 꽥꽥 오리에다가도 요 슈미미티를 심었는데요. 한 포트 한 포트 했더니 이렇게 풍성하지 않았는데 이 푸른 빛깔 이 화분에 슈미미티 두 포트를 심었더니 아주 이쁘네요. 너무나 좋으네요. 풍성합니다. 아예. 네, 요 뒤에는 제가 자인님 이름을 써놨습니다. 예, 누구 건지 헷갈리지 않아야 돼서, 예, 제가 이름을 이렇게 써놨답니다. 네, 이렇게 일단 배합토로 마무리를 했고요. 이제 마사토로 아이들을 잡아줘야 되겠죠. 엄청 풍성하죠. 네, 지금 약간 얼굴이 반만 나오는 <laughs> 제가 심느라고 열중하다 보니까 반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네, 슈미미티도 다른 다육이보다는 물을 좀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슈미미티는 꽃을 보시다가 꽃이 시들면 윗부분 잘라주셔서 키를 마침 맞게 예쁘게 다복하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얘는 번식을 하고 싶으시다면 중간에 이파리 있는 마디를 한 마디씩 잘라서 옆에 상토 배아토에다가 해 놓으시고 심어주시면 또 옆에서 뿌리가 나는 그런 아이죠. 예, 적심해서 그냥 심으시면은 다복하게 뿌리가 나는 아이고요. 지금은 이렇게 꽃이 일정한 길이로 이렇게 피는데 이 아이가 키가 크거나 낮고 하면은 그냥 잘라주시면 돼요. 또 고르게 잘라주시고 번식하실 때는 요 마디를 하나씩 잘라서 옮겨서 심어주시면 또 번식이 되는 그런 아이랍니다. 네, 어우 풍성하고 예쁩니다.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물은 다육이보다는 조금 더 주셔야 돼요. 이렇게 꽃이 피는 아이들은 꽃이 필 때 물도 많이 먹고요. 또 영양도 필요하죠. 그래서 제가 상토를 다육이보다는 좀 더 높여서 주었고, 또 특히 지금 요 화분에는 상토 비율을 좀 더 높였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화분은 작은데 아이가 두 포트가 들어갔거든요. 여기에서 먹을 수 있는 거름 성분을 충분히 줘야 되기 때문에 상토를 조금 더 높였답니다. 어우, 너무 이쁘네요. 마무리가 이렇게 하고 나니까. 자, 요거는 우리 밴드 회원님이신 자이님 거, 가지러 오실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아까는 좀 이렇게 널브러졌었죠, 아이들이. 근데 이렇게 마사로 마감을 하고 나니까 어떤가요? 위로 반듯하게 올라왔죠. 자, 요런 모습인데요. 이렇게 오늘 분갈이한 두 아이를 또 이렇게 찍어보고요. 이 아이들은 단애여왕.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쁩니다. 자, 이 아이는 단애여왕. 자, 이 아이들도 단애여왕인데 판매 완료된 아이들입니다. 다음 2차로 또 3차로 단애여왕을 구입해 들어오면 또 여러분들에게 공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 아이들은 어저께 옥년님, 스텔라, 이 아이는 메비우스금, 아마빌레. 이 아이들도 아주 인기가 폭발이었습니다. 요 화분이 구매 주문이 많이 들어왔는데요. 똑같은 화분이 없는 게 좀 아쉽고요. 다른 느낌, 네, 저것과 똑같은 회사죠. 네, 요런 느낌의 화분은 있는데 똑같은 색깔은 없습니다. 요 아이 또한 똑같은 아이는 없고요. 그래서 오늘은 단애의 여왕 분갈이 키우기, 네, 슈미미티 분갈이 키우기 한번 여러분들하고 또 이야기 해봤답니다.
네, 제가 요즘 매장을 냈습니다. 전부자의 다육사랑 매장은 여기 한플라워 아울렛이라고요. 용인 남사에 있는 곳이고요. 매장 나오시면 다양한 꽃 만나보실 수 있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은 제 밴드방 들어오세요. 밴드방 들어오시면 매주 2번 화분하고 라코, 그 다음에 다육이 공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가 분갈이 해놓으면 여러분들 찾으러 오시면 된답니다. 네, 오늘은 우리 자인님 거 분갈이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바로 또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